대학이 세상의 미래를 예측합니다. 변화와 혁신의 해법들이 탄생합니다. 대한민국 성장동력, 한양의 실용학풍으로 열지 못할 미래는 없습니다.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최고의 대학, 한양대학교. 한양인이 된다는 건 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리더로 성장할 기회를 잡는다는 것. 대학과 산업, 나아가 사회와의 연결. 그 시작은 사회 수요에 근거한 맞춤형 교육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사회 각 분야 전문가들과 함께 미래 사회를 대비하는 교육과정을 설계하고 전교생 소프트웨어 교육을 실시해 창의와 융합 역량의 기초를 다집니다. 산학협력을 기반으로 한 문제 해결형 교육 아이씨피비엘은 유네스코 피비엘 센터에 등재된 한양만의 글로벌 교육 브랜드입니다. 첨단 산업과 연계된 만큼 한양의 교육 환경도 최첨단을 지향합니다. 세계 최초로 파이브지 통신 기술을 활용한 telepresence 교육 혁신 모델인 하이라이브를 비롯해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아우르는 최첨단 인프라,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형상화하는 창의와 융합의 공간들은 학생의 오늘과 내일을 잇는 연결의 무대입니다. 한양의 초연결 교육은 세계를 향합니다. 안에서부터 단단히 언어와 국제 감각으로 무장한 한양인들은 세계 어디서든 자신의 전공과 계획을 자신있게 이야기하고 해외 주요 도시마다 준비된 글로벌 인프라를 통해 취업과 창업의 영역까지 세계로 넓혀갑니다. 수천 명에 달하는 세계의 인재들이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글로벌 캠퍼스. 한양은 대학과 세상의 변화가 시작되는 새로운 패러다임의 중심입니다.
서로 다른 학문 속 지식과 상상력이 만나 세상에 없던 새로운 가치를 만듭니다. 서울과 에리카, 양 캠퍼스의 경쟁력을 통합한 엠이비 센터는 의학과 공학, 생명과학의 시너지로 라이프 사이언스 연구를 선도하는 새로운 융합 모델입니다. 이공계와 인문계의 융합, 학부와 대학원의 융합, 그리고 산학협력을 통해 세상을 바꾸는 실용기술이 탄생합니다. 장기적인 프로젝트를 중심으로 지속가능한 연구 생태계를 구축하는 멤버십 산학협력센터. 국내 대학 최초로 캠퍼스 안에서 기업과 국가연구소가 공존하며 협력하는 에리카 캠퍼스 학연산 클러스터. 그리고 대학을 지역 혁신 성장의 거점으로 육성하는 캠퍼스 혁신파크를 통해 대학이 국가의 성장 동력임을 증명해갑니다. 글로벌 상위 일 퍼센트 연구자를 배출한 세계 수준의 연구 역량, 인류의 삶과 사회에 기여하는 연구로 새로운 가치를 끊임없이 창출하는 미래 동력의 원천. 한양의 힘으로 내일을 열어갑니다. 한양에서 성장한다는 건 저마다의 방식으로 사랑을 실천하며 세상을 바꾸는 주인공이 되어간다는 것. 교육을 통해 위대한 사랑을 실천했던 백남 김현준 박사의 아름다운 유산, 더 나은 세상을 여는 사회혁신으로 계승해갑니다. 실용학풍, 산학협력, 교육혁신을 주도하며 사회의 힘이 되고 대학 발전의 모델이 되어온 한양대학교. 차별화를 넘어서는 한양다움으로 세상의 변화를 이끌어갑니다.
늘 세상보다 한 발 앞서 변화하며 성장해온 한양의 오늘. 스마트한 교육과 연구, 도전적인 창업과 사회혁신 역량을 바탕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며 도전과 성공의 기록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고 국가의 성장에 기여하며 인류 문제를 해결하는 인재들. 끊임없이 진화하는 세상을 배우고 다시 세상의 진화를 이끌어갈 그들이 한양대학교에 있습니다. 세상이 원하는 인재를 키워 더 나은 미래를 만듭니다. 한양대학교.